지금부터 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의 유엔기념공원 참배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김기현 후보의 헌화가 있겠습니다. 다음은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고귀한 생명을 바친 유엔군 전몰 장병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. 다 함께 묵념. 바로 이상으로 참배 행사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돌아가셨죠?
미군 기념비입니다.
기념비구나.
예, 별 세 개가 밑에 세 가지 단어로 나타내고 있습니다.
음, 아, 그게 별세 그런 의미군요.
예, 별 세 개가.
여기는 못 들어오십니다. 네.
사진 조금씩 바꾸나 봐요.
예, 사진은 뭐 대사관에서 제공한 사진에 따라 가지고 그때그때 예, 조금씩 예, 바꾸고 있습니다. 각 나라별로 인물 사진하고 그때 당시 있었던 사진들.
예, 예, 예.
캐나다도 기념비를 예, 예.
본인이라고 와서 이걸 확인해 준다는 게 참.
저분은 예. 전에는 조금 큰 사진이었는데 그분이 마침 한국의 터키 대사로 부임을 하셔가지고 어, 이런 인연이 말씀에서 예, 그렇습니다.
예. 하하하하하. 야, 그대로 맞네. 잘 왔네. 특히 내 사람.
예.
야, 하필 딱 거기 사진 찾았네.
예.
야.
진짜 가능하세요. 알겠습니다.
탱크 부대를 본인이 직접 지휘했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짤막하게 한 것 같습니다.
아, 음. 야. 앞에, 앞에, 입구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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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예.
걸려있던 깃발입니다. 최강우 사령관께서 유엔 본부에 기증을 하셨는데, 유엔 본부에서 어떤 그 냉전 그런 문제 때문에 여기 있는 것보다는 원래 있던 한국으로 기증하는 게 나을 것 같다 해서 유엔 본부에서 저희 한국으로 기증을 했고, 저희가 지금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우리한테 오면
딱 중심이 되어 버렸습니다.
우리 소풍 왔던 줄 알아요.
예.
<laughs>
여기는 합장료하고 뭐 그런 분들 지금 계신 뭐 한효숙 여사님도 합장이 되어 있습니다.
예. 음, 우리가 다 되면 국제기구에서 위성 같은 집에서
예, 그렇습니다.
아, 저 여기 갔는데요. 오리건, 오리건 여기 갔는데,
예, 예. 아, 아, 예.
아, 눈물 나더라. 어, 여기가 어디냐면, 오리건주의 그 주도가 포틀랜드잖아요.
예.
포틀랜드에서 차 타고 한 시간쯤 가는 곳인데요.
음.
이게 꽤 커요. 공원이 꽤 큰데, 제가 그 울산 시장 할 때, 그 포틀랜드가 마치 자매도시가
예.
자매도시구나.
있어가지고, 거기에 자매도시 이제 수, 그 순방 서로 교환 방문하니까 갔다가 간 걸음에 오레곤 주의 그 참전 용사들이 그 살아있는 생존 용사들이 있다
예. 음.
예, 예, 거기 있습니다.
그래서 그분들 그러면 가는 걸음에 요 옆에 건물이 있더라고요. 옆쪽에. 그래서 건물에서 뵙고 거기서 이제 선물도 좀
음.
예.
전달하고 그리고 기념식도 하고 하는데 한 삼, 사십 명 오셨어요. 꽤 많아요.
예.
다 뭐 연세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동안 어려운 분들인데 자, 어떤 사람은 뭐 대학생 시절에 막 이렇게 하면서 자기는 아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왔다. 어느 나라인지도 모르고 왔다고 하는데 그런데 당신들, 당신의 나라 그렇게 그래서 자유를 지키고 잘 살고 또 와서 이렇게 자신들을 celebration 해준다, 사람들한테 이렇게 고마워해 준다니까 너무 감동받아서 막 우는데 눈물이 저절로 나와.
예. 예.
아, 저절로, 저절로 눈물이 나와.
진짜 감사, 감사하신 분들이.
아, 감사드려요. 참 자기 주도, 주에서 다 자기들 참전했다.
예, 각 주마다 다 해요.
예, 정말 감동받았어요. 터키에도, 터키도 가봤었어요.
예.
터키는 근데 너무 벌써 한 달 다 갔네요. 와.
네, 그, 그,
이렇게 사진 찍어요. 됐나요? 네.
예, 맞습니다. 예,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잘 안내해서.
살짝 웃어주는 게 좋겠습니다.
자, 자, 제가
살짝. 파이팅하는 기분으로.
이건 먼저 해드리고.
자, 이쪽 보시고요.
정가동 미소 활짝 파이팅하는 거죠.
자, 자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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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붙어주세요.
자, 감사합니다. 아, 예뻐.
자.